그 자금의 흐름이 깨진 거야, 지금. 자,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기업들이 대량으로 부도나는 거야. 거기다가 지금 환율은 천사백 원을 돌파했어. 그러면 들어오는 원자재 값은 더 올라가. 외화 부채까지 있으면 외화 이자가 더 올라가. 자, 이런 시국으로 가는데 대한민국 경제가 고금리, 고환율, 불의 고리로 들어갔다라는 거야. 자, 이런 상황에서 급등한 부동산이 거기서 어떻게 또 올라가냐고. 상식적으로도 이해가 안 가잖아요. 지금은 얼마나 떨어지느냐 그게 문제지. 지금 시장은 자고 나면 억 단위로 떨어지고 있어요. 실제로. 자, 서울 아파트 값이 십칠, 십칠 주째 내리막이고 십 년 만에 최대폭으로 떨어지고 있어요. 이제 개발하고 오고 있는 거야. 근데 서울은 이제, 이제 시작이야. 이제, 이제 본격적으로 하락이 시작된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서울 경기도가 조정지구 해제를 안 해준 거예요. 정부 입장에서 아직도 하락을 시작하지 않았다는 거야. 예, 그러니까 지금 시장을 누르고 있는 것은 금리야. 감당할 수 없는 금리가 시장을 누르고 있는 거야. 자, 우리나라 주택가격이 얼마나 버블이냐면 한국은 소득 대비 주택가격 세계 주요국 중 삼 위다. 그러니까 우리 소득에 비해서 가장 비싼 지역, 세계에서 세 번째라는 거야. 중요한 건 우리 소득 대비 이 세계 삼 위라는 거야. 한국의 소득 대비 주택가격 피아이알이라고 그러거든요. 자, 그게 한 십칠 배, 십팔 배, 십칠 배에서 십팔 배 정도 나왔어요. 그러니까 한 십팔 년 정도 일을 해야 집을 조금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, 지금. 그리고 코로나 십구 이후의 상승폭은 어, 삼십삼 개국 중 삼 위야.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가장 많이 오른 나라 중에 세 번째다라는 거예요, 지금. 자, 이렇게 버블이 꼈다라는 얘기를 파월은 이야기하는데 우리나라 한국은행 총재는 이런 얘기를 안 하더라, 안 하더라. 문제가 있죠. 이걸 얘기해야 되는 거야. 그리고 국토부 장관도 얘기해서 과감히 집값을 내려야 돼. 안 그러면 우리 젊은이들 서울 경기도뿐만 아니라 지방에서 집을 살 수가 없어. 가처분 소득 대비 가계 부채 비율은 오이시디 삼십육 개국 중 일곱 번째. 부채가 이렇게 많다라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이 버블이 붕괴되지 않으면 이 사회가 존립할 수가 없어. 가격 자체가 한국 사회를 지금 짓누르고 있어. 우리 사회를 다 양극화로 만들고 있는 거야. 특히 대한민국은 이, 특히 서울 경기도의 집값들이 이 급등을 하면서, 자, 그래서 이게 문제는 뭐냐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서 우리 젊은이들, 중산층 서민들이 생존하기 어려운 가격으로 이미 와 있어. 어? 와 있단 말이야. 이걸 알아야 돼. 이걸 모르고, 어, 이거 이번에 이제 부동산 버블이 붕괴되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아주 지속적인 어떤 발전을 하기 어려운 사회야. 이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의 아파트, 이 물가가 비싸면 그거는 생활을 할 수가 없는 거야. 그리고 유지가 될 수가 없는 거야. 자, 그런 점에서 금리 인상을 좀 가혹하게 하더라도 이 부동산 버블은 잡혀야 되는 거야. 안 잡히면은 대한민국은 집단 자살로 가는 것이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이상 절대갑티비의 명품 피디 한피디였습니다.